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어몽어스고요. 오늘은 과연 어몽어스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주 궁금하군요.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좋아, 가볼까. 오, 나 impostor야! <laughs> 침묵의 공공칠이 나설 때가 됐군. 난 impostor. 좋아요. 우선 이렇게 올라가주고, 확실하는 친구 있는지 없는지 봐주고. 좋아요. 창고 쪽. 창고 쪽에 근데 뭐가 없어가지고 아무도 안 올 거거든요, 이거? 허허, 이거 봐라. 연도 뭐하고 있지? 응. 아, 여기 미션 보고 있네? 오케이, 알았어. 전등 고치러 가주고요. 뭐야? 어, 실수로 킬 눌렀거든요? 근데 우선 본 사람 없는 것 같아. 우선 뻔뻔하게 가보자. 검정 확시. 좋아, 우선 침묵의 공공칠이기 때문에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 안 하고. 경크 민트라고? 잠깐만, 내가 노랑인가? 뭐임? 전기 바로 앞. 자, 좋아요. 민트 경크라는데? 누가 말한 거임? 주황이가 경크 울린 거? 자, <laughs> 좋아. <laughs> 민트라고 하네요, 주황이가. 음, 음, 오케이. <laughs> 내가 인포인데. 어우, 주황이 뭐야? 너, 너 뭐지? 이름 빨간색 아닌데 너 왜 나 도와줘? 뭐하는 놈이야? 이 녀석, 내 생각 이 녀석 우리 팀인 것 같은데? 음. 자, 좋아. 민트 찍어. 민트 찍어. <laughs> 자, 좋아. 나 아니야! 어, 알고 있어. 미안해. 근데 주황이가 너 사촌동생인 것 같은데 너 사촌동생이 너라는데? 어? 민트 사촌동생 주황이냐, 이거? 너, 너희 둘이 가족이야? <laughs> 오케이. 자, 좋아요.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이 녀석 같은 팀이야, 우리랑. 야, 사격 중지! 어? 우리 같은 팀이다! 자, 좋아. <laughs> 민트 우선 잘 가라. 이래놓고 민트 투표 안 했을 수도 있어. 어, 이거 뭐지? 이거 안 보이는 판이구나. 좋아, 민트 잘 가. 미안해. 사촌 동생이 너래. <laughs> 네 사촌 동생이 너래. 어? 아, 사촌 동생 나갔다! <laughs> 사촌 동생 나갔다. 야, 가족 맞네. 자, 좋아요. 주황 감시 고고라는데 무슨 소리야. 주황이 나갔다니까! 어? 어, 검정이 확정 시민인데 갑자기 주황이 감시래. 주황이는 이게 떡하니 나갔는데 지금. 이거 누가 나갔는지 누가 죽었는지 확인해야죠. <laughs> 자, 지금 이거 주황이 하드 캐리 덕분에 impostor들 뭐 킬도 안 했는데 지금 이기게 생겼어요. 자, 좋아요. 근데 이거 킵하면 어차피 더블 킬 나서 죽습니다. 이거 검정이가 선택을 잘못했네. 이거 왜냐면 지금 다섯 명이기 때문에 킵하면 죽죠. 그럼 죽어야죠. <laughs> 바보 같으니라고. 아, 내가 어 킥하자는 그 꼬임에 넘어갔구만. 고맙다. 덕분에 승리했다. 한 명 죽었는데 뭐 이거 사람들 우르르 나가네. 고맙다. 야, 이게 이게 바로 일 타 쌍핀, 쌍핀가 그거냐? 자, 갑시다. 음, 이번엔 크로원이고, 어, 뭐야, 이거 뭐, 중퇴자 왜 이렇게 많아? 중퇴자 왜 이렇게 많아? 중퇴 한 번, 한 번 세 명이나 나갔는데? 중퇴 좀 그만합시다, 여러분. 넌 또 뭐야? 어, 좋아. 보라는 벤트 위에 서 있고, 파랑이 확시. 오케이. 얘들아, 나도 확시 있거든? 파랑이 확시, 노랑이 확시. 자, 가자. 자, 좋아요. 그 다음에 음료수 구매하러 가, 아, 나 이거 산소고갈. 산소고갈 해결하러 가줘야 되죠? 파랑아, 일로와! 자, 좋아요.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에 식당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이거 주황이가 나 따라오는 게 조금 수상하긴 한데, 음, 요거 먹어야 되지? 덤, 이거, 이거, 이거. 비투. 비투 내놔. 뇽. 어, 뭐야? 헉, 빨강이 죽었어? 어디야, 어디? 이거 세 명은 나간 거고 빨강이는 죽은 거거든요? 민트 경크라고? 우선 보라가 확실하게 민트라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우선 민트 경크 다름. 자, 좋아요. 그러면 민트가 인포면 좋은데 인포 아니면은 죽는데. 오, impostor다, 다행히. 휴, 좋아요. 그러면 보라는 인포가 아닐 가능성이 높고, 이거 전기실 고치러 가야 되고요.
흠, 누굴까요? 누구야? 누구야? 인포야. 그냥 자박해. 검정하고 주고 가자. 오케이. 잘가, 검정아. 아, 인포 맞네? 아, 또 이렇게 아주 가뿐사뿐하게 이겨버렸고요. 아, 게임이 너무 쉽다. <laughs> 게임이 너무 쉬워. 게임이 너무 쉬워. 자, 좋아요. 크루원이네. 좋아. 크루원 나쁘지 않지. 어, 나 쓰레기 미션 있다. 이거 그러면 쓰레기 미션부터 해야겠는데? 자, 이거 해주고, 그 다음에 데이터도 받아주고. 아이고, 정보 나갔네. 근데 사보타지가 벌써부터 돼? 되게 빨리 되네. 자, 잠시만요. 이거만 다운받고 사보하러 가볼까? 아, 사보 끝났네? 자, 그러면은 여기도 받아주고. 자, 헉, 뭐야? 저기 다쳤는데? 저기 문 닫혔는데 이거 뭐냐? 너 갈색이냐? 너 다람쥐 너냐? 근데 갈색이라기에는 갈색이라기에는 조금 힘든데? 왜냐면 날 안 죽여. 헉! 전기실 죽어있다. 뭐야? 오잉? 뭐야? 내가 신고했는데? 전기에 보라. 근데 왜 보라가 신고한 걸로 보이냐? 잠깐만, 이거 보라 죽은 거 아니야? 어, 보라 죽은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이상해. 이거 이상해. 나 보라 시체 봤는데 보라 살아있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귀신이야? 저기서 뭐야? 심지어 투표까지 되거든요, 얘? 이거 갈색이 아래쪽에서 올라왔었나? 위쪽에서 내려왔었나? 모르겠는데? 어, 문 닫혀있고. 음, 좋아요. 여기 문 계속 닫혀있는 건가? 또 전기 쪽에. 좋아. 이거 빨리 고쳐. 빨강이 또 뭐야? 빨강이 뭐야? 빨강이 뭐야? 스스슥? 빠르게? 이거 어딘, 어? 빨강이 벤트 탄 거 아니냐? 아니! 알 수가 없네? <laughs> 이거 무슨 판이냐 도대체? 호호. 자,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 어몽어스를 해봤는데 이거 어몽어스의 핵인지 오류인지 모르겠는데 자꾸 이렇게 투표가 안 돼! <laughs> 죽었는데 살아있다고 또. 아, 나 이거 제가 절대 못한 게 아니고요. 이거 제 생각에 어몽어스 오류 때문에 졌네요. 어쩔 수 없지. 음, 그리고 이거 뭐냐. 긴급 소환도 안 되네. 긴급 호출도 안 되네. 아, 아깝다. 긴급 호출했으면 잡았는데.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